아! 오니쨩. <laughs> 아이씨. 여러분, 우리 방송 시작하면 녹화 시작이라고 말해주세요. 녹화 안 할 뻔했어. 이거 OBS로 바꾸고 녹화가 안 될 뻔했어.
왜 앞에 거 다 날라갔나요, 오프닝?
네.
야!
아, 이제부터 하면 돼. 아, 이제부터 해.
아, 뭐야!
재밌는 건 이제부터야. 아, 재밌는 건 이제부터야.
그치.
괜찮아, 괜찮아.
아, 짜증나네. 트위치 다시 보기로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래서 우리 OBS로 바뀌었어요.
바뀌었습니다. 예, 오, 예.
예! 오, OBS 어서 오고. 네, 오늘 바로 바꾼 거라서 또 다시 방송이 터질 거예요. 아마 그럴 겁니다.
끄덕, 끄덕.
자, 그리고 우리 안 끝나십니다.
잠깐.
뭐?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아, 아무 말도 안 했어.
뭐라 그랬어? <laughs> 뭐라고 했는데?
아무 말도.
뭐라고 했는데?
왜 안 하신다. 왜 안 하신다.
너 <laughs>
<laughs> 왜 안 나왔네요. <laughs>
너 채팅창 불날까봐. 너 지금 채팅창 불날까봐 쓱 하고 넘긴 거죠? 지금 너 채팅창 불날까봐 쓱 하고 넘긴 거죠?
아, 딱 한 번만 더 공지할게요. 자, 공지 확실히 드렸고요. <laughs> 다음 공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확실하게 전달했다고. <laughs>
아니, 귀가 왜 이렇게 좋아? 이게 들려?
이게 들려 진짜?
이게 들려? 한글날에 나오지 말래요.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공지가 있나요? <laughs> 두 번째 공지가 있나요?
또 <laughs>
아니, 추석 동안에 쉬어가지고 공지가 조금 많을 줄 알았는데 할 말이 없네. 아, 맞다. 그 카페에다가 우리 회사 채용 공고를 여러분들이 퍼갔더라고요. 그거 보고 우와! 여기 입사하면 세아랑 같이 팀할 수 있는 건가? 어? 나도 세아한테 맞을 수 있는 건가? 어, 설렌다! 라고 생각할까봐 말씀드리는데요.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긴 한데
도망쳐 이 새끼들아. 살려줘.
야, 잠깐, 잠깐.
살려줘.
야! 드막의 분위기도 엄청 좋지만 세아팀이 좀 많이 유별난 겁니다. 나도 과장님한테 쌍욕 박아야지 하고 입사하실 생각이라면 저거 말릴게요. <laughs> 아, 나도 과장님한테 쌍욕해야지. 나도 과장 대리한테 야야거리면서 발로 차고 뭐라 해야지. 이 새끼야 저 새끼야 해야지 하시는 거라면은 안 됩니다. <laughs> 자, 여튼
야, 오지마. 살려줘 진짜. 야, 도망가 이 새끼들아. 나 빨리.
<laughs>
아, 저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지가 뭐라고요?
<clears throat> 기억하겠냐고. <laughs> 자, 추석 때 그 감정을 담아서 이보시오, 이보시오, 이보시오 추석 양반 어찌 이리 바삐기를 재촉한단 말이오. 그때 우리 행복하지 않았소?
이건 놓으시오. 가야 할 명절을 어찌 이리 붙잡는단 말이오. 나 추석 연휴 지금 이렇게 비루하게 떠나나 곧 내 뒤로 설날 연휴가 돌아올 것이니 너무 심려치 마시오.
아니돼요, 아니돼요.
그래도 우리에겐 곱창 전골과 참이슬로 만든 소중한 뱃살 곱슬이가 있지 않소?
<laughs> 우리 곱슬이.
내 비록 곱슬이를 남기고 떠나는 것이 마음 아프나 부디 나라고 생각하고 잘 아껴주길 바라오. 그럼
아니돼요. 추석님이 가시다니 나의 성님! 그래, 추석 때 많이 먹었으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용량이 늘어났잖아요. AI라서 파일 용량이 살짝 늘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추석이 끝났으니까 오늘부터 뭐 다이어트 하는 것도 세쁘지 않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다이어트는 바로바로 링피트!
야, 난 아가리 다이어트인데 나 아가리로만 살 빼.
<laughs>
아, 진짜 할 생각.
링피트!
야, 그냥 이렇게만 말하면 된다며! 그냥 다이어트라고 말하면 된다며!
오늘 준비한 콘텐츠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대하시고 기대하셨던 아무 날도 아닌데 하는 게 어디 가냐.
아니!
야, 쟤 데려와. 야, 세아 데려와.
나 혼자 나왔대! 아니, 뭐야! 아, 나 진짜 나 오늘 나 넷마블 게임한다 해가지고, 돈 주지 마!
기다렸다고.
돈 주지 마! 아, 나 오늘 넷마블 게임한다 해서, 아니,
와, 링피트, 와, 중량 감소.
알았어, 알았어. 야, 그만해. 야, 그만해.
같이, 나 혼자 못 죽어! 같이 죽어! 아, 같이 죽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같이 죽어!
얘들아 축배를 들어라.
같이 죽어! 같이 죽어! 아!
안 돼, 안 돼. 너 뭐 몸이 왜 그래? 사지가 다 뒤틀렸어. 기다려봐.
액경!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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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시끄러워서 못하겠어. 아, 알았어. 협회를 낼게. 기다려, 기다려. 어떻게 하자는 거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어떻게 하자는 거야? 그래서 세 명이서 다 같이 하면 무리가 있어. 세 명이서 하면 안 돼.
그러면 둘 중 한 명 같이 해.
뭘로 그럼 뭐 야추? 아니면 뭐 고수도? 섰다? 뭐 몰라.
아, 진짜 잘하는 것만 하는 것 봐.
세아님이 골라요.
자, 그러면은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뭘로 해?
가자. 아, 절대 혼자 못 죽지. 자, 링피트 걸고 가는 겁니다. Let's go. 10배지만 아무도 안 밟죠.
아!
아, 돈이 없었네요.
야호! 야, 너 해. <laughs>
자, 근데 도전을 외치지 않았어요.
이거 구질구질하게 굴지 말고 시원하게 하고 갑시다. 어? 개꼴보기 싫어 진짜.
너무 야해. 야, 뭐 좀 줘라. <laughs> 너무 야하다. 다 안 가려진다.
뭐 좀 비비꼬지 마세요.
<laughs> 부끄럽다고.
아유, 이 화장 진짜.
아!
<laughs> 나 나보고 배운 거야. 내 포즈 보고 배운 거야.
오늘은 오니쨩. <laughs> 아이씨.
어디장이. 아, 진짜. 아, 죽을 것 같아.
소각장 앞에서 기다릴게. 고노 러브레터.
야, 링피트 하지 말자. 저거 보자.
빠두두.
진짜 너무 웃겨. 빨리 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오스카 트로피.
오스카상 트로피. 빨리 해라, 김세아.
충만아, 댄스 한 번만 보여줘라. 댄스 한 번만 보여줘.
댄스 무슨 댄스요? 무슨 댄스를 하라는 거야, 나보고. <laughs> 야, 김세아 시청자 아니야! 니 스트리머라고! 스트리머야, 방송하라고!
나 오늘 진짜 그래. 충만 스토리야, 야 진짜. 야, 너 마크포 해라.
아, 미치겠네.
너 진짜 개웃긴다.
방송에 빨리 와서!
우리 마크포 충만이. 아, 진짜 개웃기네.
오니짱. 아, 옆에 빠져.
같이 하셔야죠. 같이 하세요.
하고 있어요.
빠른 조깅. 야, 너 뭐하냐?
조깅.
얘들아, 모듈 체크해.
조깅.
오른쪽에 있는 모듈 체크해.
빨리 뛰세요, 빨리 하고 이렇게 뛰라고.
쟤 안 움직이네.
뛰라고 이렇게 뛰라고.
쟤 체크해.
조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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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깅 하라고!
<laughs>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어휴.
아따.
애교.
옆에 오리아나 섭외 어케했어요.
당신의 적을 섬멸하겠어요. <laughs> 너 왜 이렇게 빡쳐지냐?
이게 역시 세아팀은 광기죠. 이제 흥선이만 보여주면 된다. 자, 오늘의 링피트 끝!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다리
와, 수고하셨습니다.
야, 근데 이거 네가 하니까 진짜 야같다.
기모하셨나요? 다리 진짜
뭐가?
내가 할 때는 세아님 그러시면 안 돼요.
매끈해 보여요.
세아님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laughs> 자, 오늘 마무리 음악.
이러면서 아니야, 해. 일로와, 일로와. 이게 뭐냐?
마무리 음악 가둬.
아니야, 일로와.
싫어! 마무리 음악 가둬!
해. 아니야, 해야 돼. 너 해야 돼.
아.
아, 즐겁다. 씨.
코너 러브레터.
자, 어둠의 오라야. 빨리 드래고를 처치해야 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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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처치하러 갑시다. 자, 난데없는 얘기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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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 새끼 신났네, 모듈 다니까.
<laughs> 아니, 방송 안 해.
이 정도면 춘이도 모듈 달면 세아화 하는 거.
야, 방송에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너 왜 이렇게 금방 밀리냐. 야, 야. 까지 날아가. 야, 야, 야.
와, 오늘 방송 하나로 흥선이가 추석 선물 갈 때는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링피트 언제 끝내냐고. <laughs> 빨리 하자고. 우리 나자.
자, 꼴 납시다.
조깅.
조깅. 뒤진다.
네.
와우, 가젤이다.
우와, 진짜 예뻐.
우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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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One, two, one, two. 공기포를 쏠 수 있고, 공기포.
공기포 확인. 야, 가젤 죽여.
오케이, 좋아.
가젤 죽여.
좋아, 좋아.
죽여. 죽여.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개더워.
난 맨날 한다고.
야, 너 이거 어떻게 했냐, 진짜. 그거 진짜 대단하다.
아, 근데 너무 덥다. 이거 에어컨 풀이에요?
아, 너무 덥다. 풀인가요? 좀 앞으로 가보죠. 좀 앞으로 오면 나오지 않나?
야, 붙지마. 너 뜨거워.
미안합니다.
<laughs> 가시다.
미안해요.
뿅! 뿅!
형, 됐어.
어꼴! 쉽다. 별거 없다. 빅토리 포즈.
빅토리 포즈가 있다는데?
이게 뭐죠?
발을 넓게 벌린다.
발을 넓게 벌린다. 내민다.
링콘 앞으로 내민다. 아, 야, 이게 어떻게 빅토리야, 이 쓰레기 같은 놈아! 야, 이 개자식아! 야, 이게 어떻게 빅토리 포즈야, 이 개새끼! 야, 이 가끔.
여러분은 지금 충만스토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왜 안 죽어, 쟤? 야, 쟤 왜 안 죽어?
오늘 손님은 김세아 만원 고마워요.
아, 또 싸워? 야, 화해하자. 나 불살루트 할게요. 여러분, 불살루트 할게요. 불살루트. 안 잡으면 되잖아. 아, 왜 잡어, 얘네들을.
이거 안 잡으면 이 스테이지 다시 해야 된단다.
아, 진짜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이거를 안 잡으면 다 이 스테이지를 다시 해야 된대. 미안해요. 응시가 나왔어요.
기둥 뒤에 공간.
죄송합니다. 응식이 나오기 전에 김세아 들어오라 그래. 야! 김세아!
세아님이 평소에 괜히 욕하는 게 아니었구나.
너 뭐해? 빨리 들어와. 너 빨리 와.
액경 많이 화이팅!
저기, 아니, 주둥이 봐.
충만이 화이팅! 진짜 힘들겠다.
저동아리 봐, 저동아리.
자, 회원님 호흡 말씀하시지 마시고 말씀하실 힘이 있는 거 보니까 한 세트 더 가겠습니다.
아, 선생님, 원래 이렇게 빡센가요?
아, 이렇게 해야지 회원님 건강한 몸 만들 수 있습니다. 힘내세요 회원님. 회원님 화이팅!
선생님, 저 근데 PT비를 안 냈는데 왜 PT를 시켜주시는 거죠?
자, 예! 자, 드래고에게 향하자. 좋습니다. 이제 왕이에요. 뿅.
오른쪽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데?
어!
뿅.
근데 마지막은 세아가 하는 거니까.
하루에 운동에 한 개 많아.
아니야, 휴식을 취하래.
마지막은 김세아지.
아니야, 휴식을 취하라는데.
김세아의 데미 장식. 그리고 저게 마지막이야, 끝이야. 응.
<laughs> 그 저주받은 눈빛은 뭔가요? 언니 짱! 아, 기념비적인 첫걸음이네요. <laughs> 그래. 알겠어, 할게.
끝나고 한잔하고 갈래? <laughs> 술 먹을 사람. 야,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수분 보충 해야지.
야, 내가 너를 이해를 못했어.
그래.
정말 미안하다. 야, 여기 있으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구나.
그래. 그래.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거였어.
알겠으니까 뛰어. 은근슬쩍 말하지 말고.
아, 걸렸니?
<laughs>
눈치가 빠른 꼬맹이는 귀찮다니까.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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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허벅지 들어, 허벅지 들어, 허벅지 들어, 들어, 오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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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야, 왜 펜트하우스 살아?
야, 이 새끼 오르막길 잡아!
<laughs>
자, 오케이! 베스트!
저걸 언제 닦아?
뭐야, 저거 피야?
<laughs> 야, 저걸 언제 닦아냐고.
저거 코딱지 막는다. 야, 저거 개미 오줌 아니냐?
캐시템 없냐? 홈 버튼 눌러봐.
질러.
돈을 줄게. 난 이런 스타일이 좋아. 넥슨 넷마블 게임 좋아한다고.
아,
좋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왜 욕을 하신지 알 것 같아요.
<laughs> 그치?
저 C까지 나왔어요.
김세아 잘한다. 김세아 잘한다.
<laughs> 얘 네 차례야.
아, 내 차례야?
얘 너 차례.
내 차례야. 나.
얘 너 차례야.
알았어.
아니, 야, 교대로 해, 교대로
충만자조차 흑화했.
알았어, 알았어.
해.
네 응원딜 해라.
야, 교대. 잘하네. 그래, 잘하네. 잘하네. 완벽해.
김세아 살려줘. 바톤 터치 해줘.
아니, 왔다, 굴러가, 굴러가, 굴러가.
김세아 바톤 터치.
가서 쉬어, 가서 쉬어. 굴러가, 굴러가. 고생했어.
진짜 끝났나요? 해치웠나? <laughs> 어? 해치웠나?
어.
페이스. 해치웠다. 좋았어. 좋았다. 멋있었다, 김세아. 훌륭했어. 이야.
아이씨. 그냥 손에서 날려달라 하면 되는 거잖아.
한 번 더. 이야. 헥토 파스칼 킥. 헥토 파스칼 킥.
그래, 나도 해볼래. <laughs> 나도 해볼래.
너네 재밌다니까, 재밌다니까. 아!